오 장, 아, 칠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칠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아멘. 개인적으로 성경에서 가장 좋아하는 인물이 누구냐라고 저한테 물으신다면 아마 사무엘이라고 대답을 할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당시 매우 심각하게 무너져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다시금 바로 세워냈고요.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최초로 왕정제도를 도입을 해서 국가의 기틀을 다져간, 그래서 새로운 시대로의 대전환을 이끌어냈던 이 위대한 지도자가 이 사무엘이라는 사람입니다. 물론 요즘에는 제가 이제 부모가 되고 보니 이 사무엘이 자녀 신앙교육에는 큰 실패를 겪었잖아요. 그래서 계속 좋아해도 되나 싶은 마음은 있기는 한데 또 한편으로는 완벽한 사람은 없잖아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래, 참 본받을 만한 인물이면 틀림없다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어, 지난 이월 이십일일 주일 오후 찬양 예배 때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이 주객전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는데요. 어, 그때 사무엘상 사 장에서 이 블레셋과의 전투가 발발을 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들의 승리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언약궤를 제멋대로 이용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더 큰 화를 당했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연속해서 두 번이나 이스라엘이 패배하게 되면서 참 많은 것을 잃었는데, 그 중에 먼저로는 이 사십 년 동안 근속해오던 대제사장 엘리가 급사했습니다. 그러면서 눈에 보이는 리더십에 큰 공백이 생깁니다. 신정국가였던 이스라엘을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커버해온 대제사장이 죽었는데 그것을 그냥 인구 한 명 줄었네 라고 판단하고 취급할 수는 없었을 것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상 최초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적에게 빼앗겨 버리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리더십에도 아주 큰 타격이 오게 되었습니다. 당시 고대 근동의 사람들은 전쟁을 치룰 때 단순히 인간 대 인간 혹은 국가 대 국가의 싸움으로 여긴 것이 아니라 신과 신의 대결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다신교적 문화 속에서 적군에게 나의, 우리의 주신을 빼앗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내세울 신이 하나도 안 남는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 내세울 신 하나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과연 누가 두려워했겠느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적들의 좋은 먹잇감으로 전락해버리는 위기에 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나마 이스라엘에게 다행이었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빼앗아간 블레셋 땅에서 친히 역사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언약궤가 가는 곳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엄청난 재앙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견디다 못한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폭탄 돌리기를 합니다. 운양동에 놔뒀다가 여기서 재앙이 오니까 장기동 넘겼다가 거기도 폭탄 맞으니까 또 뭐 구래동으로 갖다 놓고 이렇게 돌고 돌리다가 결국에는 안 되겠다 해서 이스라엘에 어쩔 수 없이 언약궤를 반환하게 되죠. 이렇게 여러 우여곡절을 겪은 끝에 이제 언약궤가 기럇 여야림이라는 동네에 아비나답이라는 사람의 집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 상태로 이제 이십 년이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역사에 만약은 없다라는 말이 있지만 만약 블레셋 땅에 하나님께서 개입을 해주지 않으셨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금방 재정비해가지고 곧바로 다시 이스라엘로 쳐들어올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어쩌면 이스라엘은 속수무책으로 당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기서 적극적으로 역사하여 주신 덕분에 블레셋은 다시 이스라엘로 쳐들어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기까지 이십 년이 소요됐습니다.
그 이십 년이 이스라엘에게는 천금같이 중요한 시간이 되었는데, 왜냐하면 그 이십 년 동안 제사장 엘리의 밑에서 소년으로 지내던 사무엘이 그 이십 년 동안 명실공히 이스라엘 역사에 기록될 만한 위대한 영적 지도자로 성장할 수 있는 그 시간을 확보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 사무엘은 블레셋과의 전투가 처음 시작되었던 사무엘상 사 장에서 기록이 끊깁니다. 사라졌다가 다시 오늘 본문인 이 칠 장에서 이십 년이라는 시간의 간격을 두고 다시 재등장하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그는 지도자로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라는 곳으로 모이게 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였다라는 소식을 듣고 블레셋이 이십 년 만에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오기로 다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이라는 단어를 듣자마자 다 삽시간에 공포에 질려버린 것이죠. 근데 사무엘만큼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아주 사무엘다운 행동을 하나 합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의 말로 하면 사무엘이 사무엘 했다라는 것이죠. 그게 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아멘. 어, 지난 오후 찬양 예배 때 제가 동방정교회 사제이자 아주 탁월한 예배학자라고 소개를 해드렸던 알렉산더 슈메만 신부를 어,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때 이 신부의, 이 신부가 쓴 책, 우리 아버지라는 주기도문 해설집을 소개하면서 제가 한 토막 글귀를 인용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그의 또 다른 책인 세상에 생명을 주는 예배라는 책의 또 한 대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조금 길지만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간은 먹어야 사는 존재다. 그런데 인간이 먹어야 할 음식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다. 우리 삶의 모든 배고픔은 결국 하나님을 향한 배고픔이다. 우리의 모든 갈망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다. 물론 인간이 배고픔을 가진 유일한 존재는 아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다 먹으며 산다. 창조 세계 전체가 다 무언가를 먹고 산다. 그러나 우주 안에서 인간만이 가진 독특한 점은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에게서 받는 음식과 생명에 대해 하나님을 송축하는 존재라는 점이다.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이 주신 복에 대해 찬양으로 응답하는 존재다.
흔히 인간을 가리켜 호모 사피엔스, 호모 파베르 등으로 부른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인간은 호모 아도란스, 즉 찬양하는 존재, 예배하는 존재이다. 찬양하는 존재, 예배하는 존재다. 여러분, 사무엘은 태어나면서부터 실로 성전에서 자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원했든 원치 않든 뭘 받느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수준이 얼마나 끔찍한지, 그들이 드리는 예배가 얼마나 저급해졌는지를 똑똑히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호모 아도란스답게 예배하는 존재로서 살아가야 했던 대제사장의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얼마나 하나님을 망령되이 여기고 예배를 우습게 생각하는지 바로 옆에서 매일같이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가나안의 다신교적 문화에 굴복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형식적이고 외적인 빈 껍데기만 남은 가짜 신앙생활을 하는지 사무엘은 성전에서 똑똑히 지켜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도 다 지켜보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사무엘은 고민하고 또 고민했을 겁니다. 이십 년 전에 우리는 왜 언약궤를 빼앗겼는가? 왜 언약궤를 빼앗길 수밖에 없었는가? 그리고 그날 하나님께서는 왜 자신의 백성 삼만 명이 죽어나가는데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으셨단 말인가? 그리고 왜 지금까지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언약궤가 다시 이 실로 성전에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가? 도대체 우리의 문제가 무엇인가? 이십 년 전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우리에게 언약궤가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니 언약궤를 가져다가 우리에게 일하게 하자. 이렇게 잘못된 결정을 내렸지만 오늘 사무엘은 장고 끝에 올바른 결론에 도달합니다. 호모 아도란스여야 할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런데 문제는요, 지금이 한가로운 평시가 아니라 전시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적군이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지도자가 판단하고 조치해야 할 사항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자칫 그중 하나라도 누락되거나 순서가 바뀌게 되면 그 판단 미스 하나 한 것으로 나라의 명운이 갈릴 수도 있는 엄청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사무엘이 선택한 첫 번째 위기 대응 방안, 그게 뭐라는 겁니까? 온전한 번제를 드리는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온전한 번제.
여러분, 이 온전한 번제라는 표현은요, 사무엘이 지금 예배를, 제사를 지내는데 마치 우리가 밥 먹기 전에 그냥 관습적으로 한 이 초 정도 빠르게 기도하고 밥 먹는 그런 것처럼 단순히 전투를 앞뒀으니까 그냥 의뢰, 이기게 해주세요 라는 식의 승리를 기원하는 가벼운 예배를 드린 것이 결코 아니라는 말입니다. 여기에서 온전하다라는 말의 뜻은 뭐냐면요, 사무엘의 이 제사가 기존의 다른 일반적인 제사들처럼 예배가 끝나고 제사장들이 먹을 수 있도록 그 제물의 일부 부위를 따로 떼내어서 남겨놓는 그런 방식의 제사가 아니라 제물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남김없이 완전히 불태워버리는 특별한 제사, 말 그대로 온전한 번제였다라는 뜻입니다. 또 여러 제사 방법들이 있었을 텐데 그 중에 하필 번제, 활활 불태워서 드리는 이 번제를 선택해서 드린 이유는 이 번제의 기본 원리가 레위기서 일 장 사 절에 기록된 대로 죄를 속죄하는 것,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죄를 대속하는 것에 있었기 때문에 사무엘이 이 번제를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 온전한 번제를 드렸다는 것은 사무엘이 지금 어쩔 수 없이 백성들한테 등 떠밀려 가지고, 아니면 다른 선택지가 없어서, 아니면 뭐라도 해야 하니까 하나님 바지가랑이라도 붙잡고 살려주세요 하는 그런 식의 마인드로 이 번제를, 온전한 번제를 드린 것이 아니라 목적이 분명한 제사를 선택해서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 목적이 뭡니까? 이스라엘을 다시 예배할 수 있는 존재로 회복시키는 거예요. 그게 이 제사장이 할 일이었다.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래서 자신들이 호모 아도란스라는 사실을 잊고 예배하기를 전혀 즐겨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오늘 사무엘이 번제 위에 올려, 제단 위에 올려놓고 완전히 불태워버리려는 각오가 서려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죄 때문에 단절되어 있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를 다시 붙이고 회복시키려는 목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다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 영원 불멸할 언약의 관계를 다시 회복해야 한다는 것을 사무엘이 모든 것에 앞서서 백성들에게 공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였다라는 것이죠. 그러자 어떤 결과가 나타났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기뻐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십 년 만에 이스라엘에게 응답이라는 걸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더 이상 어떤 이상도 보이지 않았다던 엘리 제사장의 시절과는 다르게 오늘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이 드리는 번제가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먼저 역사해 주기 시작하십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아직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아멘. 여기에서 어지럽게 하셨다라는 표현이 히브리어로 하맘이라는 말인데요. 이 단어가 구약 성경에 많이 쓰였습니다. 근데 제일 먼저 일 번 첫 번째로 쓰인 대목이 어떤 장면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이때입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셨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오늘 이스라엘과 사무엘에게 응답하시는데 그냥 평범하게 응답하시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 역사의 시작이자 출애굽 사건의 절정이라 할 수 있는 바로 그 홍해 앞에서 애굽 군대를 하맘하셨던 것처럼 오늘 블레셋에게도 똑같이 하나님이 그렇게 하맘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무엘의 이 온전한 번제를 얼마나 지금 기쁘게 여기셨는지, 얼마나 큰 의미를 부여하고 계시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인 것이죠. 사랑하는 아름다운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날 한국교회가 위기라고들 말합니다. 맞습니다. 위기입니다. 그러나 그 한국교회의 위기가 블레셋 때문에, 뭘 잘 모르는, 우리 교회 내부 사정을 모르는 무지한 세상 사람들 때문에, 몇몇 소수의 잘못된 교회들 때문에, 이상한 일부의 목사님들 때문에, 그렇게 우리와는 전혀 상관없는 저 멀리서부터 시작된 위기가 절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제가 그 위기를 만들어낸 장본인, 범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호모 아도란스라는 사실을 그동안 잊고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했던 것처럼 우리는 태초부터 목적이 분명한 사람들입니다. 호모 아도란스로 지음받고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또 여호와를 의뢰하여 선을 행하라. 땅에 거하며 그의 성실을 식물로 삼을지어다. 이 다윗이 노래했던 것처럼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을 식물로 삼아서 하나님을 먹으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들인데, 그렇게 지음받았는데 그동안 우리는 어떠했습니까? 하나님을 먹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맛있는 게 얼마나 많아요. 맛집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자극적인 맛에 중독이 되어서 우리의 혀를 만족시키고 우리의 배를 채우는 데만 급급하며 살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먹지 않고 살게 되자 하나님이 아닌 세상에 내 빨대를 꼽고 살아가게 되었더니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둔감해졌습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해주신 게 뭐지? 모르니까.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와 찬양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내가 손에 쥔 것은 하나님께서 선물해 주신 축복이 아니라 내 수고와 노력으로 얻은, 마치 월급처럼 날짜 되면 꼬박꼬박 응당 입금되어야 할 당연한 결과로 우리가 생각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잘 된 것은 내가 잘한 덕분이고 안 된 것은 하나님이 왜 이렇게 안 도와주시는 거야? 라고 생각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우리는 아무리 용을 써서 생각을 하고 또 해봐도 내가 전심으로 예배해야 될 이유를 찾지 못하는 거예요. 찬양할 필요성이 느껴지지가 않는 거예요. 하루 종일 감사할 거리를 쥐어짜봐도 두 개, 세 개를 못 넘는 거예요. 감사한 게 없는 거예요. 이 아까운 일요일 쉬는 날에 굳이 이 자리에 나와 있어야 할 근거가 나에게 없는 거예요. 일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거룩하게 구별되어 살아가야 하는 것이 너무나 귀찮고 부담스러운 일로 남는 것이지요. 게다가 요즘에는 눈치까지 보이잖아요. 결국 어떻게 살아가게 됩니까? 내 자동차에서 십자가 떼는 거예요. 내 책상에서 가급적 성경책 안 읽어야 되는 거예요. 다 같이 밥 먹는데 나 혼자 식사기도 하기 그렇잖아요. 그거 생략하면 어때요? 생략하는 거예요. 내 사업장에 붙은 성경구절 액자가 그날따라 좀 민망한 거예요. 떼내는 거예요.
그렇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어떻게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최대한 내가 예수쟁이라는 거 티 안 나게, 구별 안 되게 그냥 남들처럼 평범하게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며 사는 인생이 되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일주일 내내 모든 것을 제 소견에 옳은 대로 결정하고 판단하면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매일매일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사는 비참한 신세로 전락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기쁨이 아니라 의무요, 안식이 아니라 노동으로 여겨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인풋이 있어야, 들어오는 게 있어야 아웃풋, 나가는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마치 밥 먹기 전엔 배가 고파서 허겁지겁 뭐 먹느라고 주변을 전혀 살펴보지 못하다가 배부르고 나면 아이고 하면서 그제야 주변이 다 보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을 먹으면서 내 배를 채워야만 비로소 우리 눈에 하나님의 은혜가 찾아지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속에 채워져야만 내가 호모 아도란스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항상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배를 채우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의 자녀에게 그러합니다. 자녀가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에서 뭘 먹고 있는지 매일같이 식단표 체크하면서 신경 쓰시는 그 열정의 천분의 일만 지금 내 자녀가 어떤 하나님을 먹고 있는가, 하나님 말씀을 먹고 있는가, 그 하나님 말씀 먹이는 것에 신경 써주십시오. 일주일에 주일학교 한 시간 보내는 것으로 앞으로 내 자녀가 신앙생활도 잘하고 교회도 잘 다니고 훌륭한 성품을 가진 사람으로 사무엘과 같은 인물로 자라나기를 바라고 계신다면 정말 죄송하지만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결과가 오늘날 한국교회에 처절히 증명되고 있지 않습니까? 왜 사지 멀쩡한 대학 나온 청년들이 다 신천지 같은 데 가 있습니까? 적어도 거기는요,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고 먹을 수 없던 말씀이라는 것을 어떻게든 입에 우겨 넣어주니까 가는 거예요. 혹시 먼 훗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먹지도 않고 먹이지도 않았던 세대로 기억되는 것은 아닐지 여러분은, 우리는 두려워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저희가 읽진 않았지만 사무엘상의 저자는요, 오늘 본문 칠 장의 마지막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읽어봅시다. 사무엘은 살아있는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그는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 지역을 돌면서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 사람 사이의 분쟁을 중재하였다. 그리고는 자기 집이 있는 라마로 돌아와서 거기에서도 이스라엘의 사사로 활동하였다. 그는 라마에 주님의 제단을 쌓았다. 아멘. 자기 집이 있는 고향 라마에 주님의 제단을 쌓았다. 한글 성경으로 봐도 그렇고요, 뭐 히브리어 원문 성경으로 봐도 그렇고 그냥 보이는 이 문자 그대로 이해하시면 맞습니다. 그냥 제단 한번 잘 쌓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사무엘의 인생을 봤잖아요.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철저히 호모 아도란스로 예배하는 삶을 살았던 사무엘의 인생을 미루어 본다면 오늘 이 사무엘상 저자의 표현이 이렇게도 읽혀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는 자신의 집에서조차 매일 주님의 제단을 쌓으며 살아간다. 그는 자신의 집에서조차 매일 주님의 제단을 쌓으며 살아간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이 사무엘의 선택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온전한 번제, 그리고 호모 아도란스. 이 두 가지야말로 저와 여러분의 이 땅에서의 부르심이자 유일한 살길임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긍휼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애타게 찾고 계시는데 우리가 과연 그 하나님의 레이더망에 신호로 잡히고 살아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수많은 선택지 앞에서 사무엘이 온전한 번제를 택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가 끝나기도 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도 사무엘과 같이 우리가 호모 아도란스로 지음받았음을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을 잘 먹고 또 먹으며 살겠습니다. 그래서 불평과 원망과 좌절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에 매일 감사하며 찬양하는 복된 삶을 살겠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도 기쁘게 즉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